아니 근데 나는 그게 되게 아까도 뭐 내 얘기를 하고 싶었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좀 웃겼어.
아,
아, 이거 너는 진심일 수도 있겠지. 근데 이제 어쨌든 너의 의도가 어쨌든 간에 너는 일단 잘 친해지는 편이잖아.
일단
그래서 혜연이랑 친해진 것처럼 친해질 수도 있고.
아니 그거는 내가 혜연이랑 제일 처음에 봤던 거고. 그리고
근데 나도 정훈이랑 제일 처음에 봤었잖아. 그러니까 뭐라고 하려는 게 아니라.
아는데 그러니까 혜연이랑 내가 뭐 특별한 게 있어 보인다 그런 건 절대 없잖아.
근데 다른 사람들이 보면 다 그렇게 생각할 거야.
너가 보기엔 있어 보인다고? 나랑 혜연이랑 뭐가?
아, 뭐가 있어 보인다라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데이트를 하고 왔을 때의 모습보다 너네가 훨씬 더 친해 보인다는 거지.
내가 만약에 내가 혜연이한테 호감이 있거나 좀 그런 느낌이 있었어. 그럼 내가 이번에 오늘 데이트를 신청할 때 혜연이한테 신청을 했겠지.
아, 그러니까 그렇게 <laughs> 따지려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너가 그냥 뭐 내 얘기를 하고 싶어서 뭐 데이트를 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가
아니 난 근데 진짜로 최근에 너가 둘이 얘기를 많이 했잖아. 그래서 그냥 이야기를 하고 싶어봤어. 난 지금 너가 걱정되는 포인트가 뭔지 모르겠어.
그러니까 그렇게 막 딥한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 아니야. 그러니까 아, 뭐. 아, 내가 지금 정리가 안 됐어. 그냥 내 생각을 얘기한 건데.
아니, 너 그러니까 난
너가 더 질문을 하니까.
그럼 지금 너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나한테 이야기해 줄 수 있어? 나도 지금 너 얘기를 듣고 정리가 안 돼서 그래. 네가 무슨 말 하고 싶은지. 그냥 사실 나는 약간은 반장난식으로 던진 말인데 너가 갑자기 윤슬이 얘기를 꺼내서 혜연이 얘기를 꺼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난 좀 지금 당황스러워서 그래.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?
그러니까 지유 씨가 지금 너가 혜연 씨랑 친해진 것처럼 윤슬 씨랑 친해질까 걱정돼 이거를 못하는 것 같아요.
예, 못하는 거지.
네. 너무 빙빙 돌려 말해. 무슨 얘기가 포인트인지를 모르겠어.
동현 씨도 진짜 답답하겠지.
그럼.
그러니까 지유 씨도 빨리 빙 돌려 말하지 말고 확실하게 얘기하셔야 돼.
얘기하기 힘들어?
응.
오늘은 그럼 그만 얘기하자. 아.
나 바람 좀 쐬고.
같이 갈까? 아이고, 왜 울어. 나 다가져서 미안해. 내가 좀 급했나 보다.